구직 욕구가 있지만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구직자들을 위해 마포구는 취업의 장을 마련합니다. 서울산업진흥원과 공동으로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를 지원하는데요. 다가오는 이십사 일에 개최될 예정이오니 구직 희망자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최보슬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서울산업진흥원과 공동으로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를 지원하고자 이천십오 마포 취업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해마다 꾸준히 해오고 있는 마포 취업 한마당은 다양한 계층 및 연령대의 구직자가 참여할 수 있고 유관기관의 적극적인 협력으로 맞춤형 취업 상담이 이루어져 왔는데요. 청장년층, 특성화고생, 경력단절 여성 등 취업 취약계층에게 도움되는 일자리를 제공하고자 추진됩니다. 이번 행사는 오는 십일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마포구청 일 층 로비에서 진행될 예정이고 스무 개 이상의 구인업체가 현장 채용 면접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구인 희망기업에 대한 신청은 끝난 상태이며 구직자의 경우 이력서를 지참해 박람회 당일 방문하면 현장 면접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일자리진흥과나 일자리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